안녕하십니까. 내일의 주가를 알려주는 직장인 개미 포카드 인사드리겠습니다. 2020년 1월 16일 신라젠 예상주가 분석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 힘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라젠 금일 0.88% 하락했고요. 외국인 기관 매도 나왔고요. 개인은 매수 나왔고요. 공매도는 68,000주 나왔고요. 공매도 대체 상한은 38만 주 나왔습니다. 그러면 신라젠 현 상황을 보겠습니다. 개인 투자자는 연일 매수 추세고요. 외국인은 연일 매도 추세입니다. 그리고 기관은 매수 추세가 들어오다가 금일은 매도가 나왔죠. 신라젠 전일거래비 40% 나왔고요. 그리고 거래량은 지금 점점 줄고 있습니다. 상황이 많이 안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그래서 금일 0.88%로 장 마감했습니다. 신라젠 앞으로의 전망은요. 남은 임상 7개 중 상용화에 가장 가까운 임상은 신장암 표적으로 한국, 미국, 호주 등에서 공동으로 진행 중인 페사백 리브타요의 병용요법이며 현재 후기 일상 중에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신라젠 앞으로 전망을 상기시켜 드리긴 하는데요. 신라젠이 오늘 뭐 그닥 안 좋은 뉴스는 제가 따로 말씀드리진 않겠고요. 좋은 쪽, 긍정적인 쪽으로만, 물론 주가 분석은 냉정하게 해야 되겠죠. 그러면 차트 분석 1, 60분 봉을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OBV 세력의 매집은 0.2에서 상승과 하락 신호가 반복 나오고 있죠. 그리고 약간 옆으로 횡보하고 있고요. 그리고 MACD 주가 추세 방향은 0.2에서 하락 신호가 나와서 계속 하락 신호가 나오고 있고요. 곧 여기서 크로스, 골든 크로스가 나와서, 크로스가 나와서, 골든 크로스는 아니죠. 크로스가 나와서 상승 추세로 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물론 여기서 상승 신호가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주가 추세 방향이 물론 하방을 지지했고요. 전저점보다 계속 높은 상태고요. 그리고 고점 추세선이 이렇게 삼각기법에 의해서 요 만나는 부분, 여기 힘이 응축돼서 빵 터져줬으면 좋겠는데요. 지금 뭐 따로 <clears throat> 신라젠은 호재가 없어서 호재만 있다면, 예, 지금 차트상으로는 아주 좋습니다. 삼각기법, 예, 그 고점 추세선인 삼각기법으로 봤을 때, 예, 요 부분, 그리고 하방을 지지했고요. 전저점이 다, 예, 점점 올라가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빵 터져주는 게 맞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이번 주 중을 잘 지켜보시고 이게 세력이 올려줄 것이냐 아니면 세력이 하락을 시킬 것이냐, 뭐 아니면 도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뭐 13,000원, 14,000원에 잡으신 분들은 이게 약간의 하락이 나와도, 그러니까 뭐 아니면 도기 때문에 수익을 내느냐 아니면 하락이 날 때 익절을 하시느냐, 그거는 개인 결정에 맡기겠고요. 지금 상황이 애매한 상황입니다. 오늘은 또 안 좋은 쪽에 뉴스가 나왔고, 어찌됐든 뭐 임상이 뭐 잘못됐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신라젠은 이제 어떤 법적, 예, 문제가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 그래서 내일은 지금 근데 제가 계속 궁금해하는 게 지금 18,000원에 물리신 분이 계셨다고 했는데 정리하셨나요? 그러니까 그 18,050원 올라갔을 때 18,000원 딱 설정하셨으면은 딱 매도가 되셨을 건데 하셨는지 한번 살아 계신지 댓글로라도 한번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더 위에 고점에 물리신 분이나 하고 싶은, 아니야, 저 고점에 물리신 분이 있다면은, 예, 댓글로 평단가 남겨주시고요. 불만이 있으시더라도, 예, 제 브리핑이 마음에 안 들어서 <laughs> 불만이 있으신 분이라도 나쁘게는 쓰지 말아 주십시오. 왜냐면 그러면 다시 저를 다시는 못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응원 한마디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는 최대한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게, 예, 그리고 이렇게 지금 그날 최고가를 말씀드리는 거는 말씀드리는 거는 단타분들을 위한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 부분은 장기적으로 가져가기에는 좀 아직까지는 좀 힘들죠. 물론 개인이 지금 많이 들어오긴 했지만 외국인과 기관은 지금 다 나간 상태고요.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와서 물론 이 신라젠은 개인 세력들이 주가를 올린 거죠. 여기까지. 물론 동호회 어떤 뭐 개인 큰 손 세력들이 올린 것 같은데요. 이게 이분들이 언제 나갈지 모르니까 우리 개미들은 이제 빠져나가야 될 자리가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일단 한번 지금 여기까지 기다리신 분들은 한번 더 뭐 아니면 도기 때문에 요 상황을 보고 싶으시겠죠. 그럼 저는 내일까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금요일은 좀 하락장에 나오는 날이니까 내일 한번 다 지켜보고요. <clears throat> 내일은 두 가지를 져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내일 하락이 나온다 하면 5% 정도 하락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내일도 5%. 근데 이게 따로 자기 신라젠이 따로 호재가 있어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뭐 JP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기간이기도 하고 제약바이오주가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분위기를 타서 같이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 HLB도 금일 그 오버 뉴스가 있어서 뉴스가 오버가 나서 시간에 상한가도 가고 지금 공매도의 좀 반칙적인 플레이인 것인지 좀 애매한 상황이 오늘 발생했었습니다. 그래서 신라젠은 따로 특별한 호재가 없다면 우리 구독자분들은 적당선에서 먹고 나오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내일 오전에 한번 지켜보시죠. 어떤 상황이 발생되는지. 그래서 혹시나 내일 급등하면 그냥 먹고 나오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호재가 지금 뭐 임상 중이라고는 하지만 이게 언제 더 큰 호재로 나올지를 모르기 때문에 적당선에서 안전하게 먹고 빠지신 것을 권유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내일 혹시나 급등을 한다면 먹고 나오시고요. 너무 하락이 5% 이내로 떨어진다고 하면, 3%, 3%에서 뭐 5% 이내 떨어진다고 하면 익절을 하시는 게 아니면 손절?
그거는 개인 결정에 맡기겠습니다. 저는 어쨌든 제가 봤을 때 차트상으로는 급등이 맞는데요. 호재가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금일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밤 되십시오.